맛있는 김치, 빨간 김치, 김치, 김치. 입에서 아삭아삭 만들어 볼까요? 밭에서 자란 싱싱한 배추 반으로 잘라 소금에 절이죠. 배추 잎마다 양념 골고루 버물버물 버무리면 김장 끝. Oh yeah! 맛있는 김치, 빨간 김치, 김치, 김치. 몸에도 좋아 좋아 매일 먹을 거야.
여러분이 학교에서 먹는 급식이나 집에서 먹는 저녁상에 매일 빠지지 않는 음식이 하나 있어요. 바로 김치예요. 김치는 아삭아삭하고 매콤해서 밥과 먹어도 맛있고요. 김치로 보글보글 끓인 김치찌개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많을 거예요. 14일 어린이조선일보 이면에서는 김치에 대해 다뤄봤는데 재밌게 읽었나요? 놀라운 점은 우리가 무려 3000년 전부터 김치를 먹었는데 앞서 영상에서 본 새빨간 김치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김치가 어떤 생김새였는지 시간여행을 한번 떠나볼까요? 우리가 매일 김치를 먹을 수 있는 건 매년 김장을 하기 때문이에요. 김장은 겨울철 내내 먹을 김치를 담그는 걸 말해요. 푹 익은 김치는 1년 가까이 두고 먹을 수 있죠. 날이 추워지자 김장을 하는 집이 늘어나고 있어요. 김치는 무, 배추, 오이를 소금에 절인 뒤 고추, 마늘, 파, 생강, 젓갈 같은 양념을 버무려서 차갑게 익히면 완성돼요. 김치는 우리나라 고유 음식이에요. 무려 3000년 전인 신라시대 때부터 조상들이 만들어서 먹었거든요. 재미난 점은 옛 조상들이 먹던 김치는 새빨간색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당시 우리나라에는 고추가 없었거든요. 신라시대 백성들은 절인 배추에 귤껍질을 넣었어요. 귤껍질이 새콤달콤한 귤의 맛을 배추에 스며들게 했죠. 백성들은 김치를 항아리에 담근 뒤 차가운 바닥 아래에 묻어두고 매일 꺼내 먹었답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신라시대 상인들은 제주도에서 자라는 귤을 울산 앞바다에 들여와 전국에 팔았어요. 이때 제주도에서 난 귤을 일본이나 당나라에도 수출할 정도였으니까요. 당시 귤과 생강으로 양념한 김치를 디희라고 불렀답니다. 디희는 소금에 절인 새콤한 채소라는 뜻이에요. 시간이 흘러 고려시대 때는 김치의 양념으로 간장을 썼어요. 그래서 고려김치는 갈색이었죠. 김치에 고추를 넣기 시작한 건 조선시대 때부터예요. 조선시대에는 새우를 잡아 김치 양념으로 썼는데요. 이때 김치에서 짜고 비린 맛이 났어요. 이에 1674년 조선의 19대 왕인 숙종 때 처음으로 일본에서 고추를 들여와 사용했어요.
물론 고추를 넣었다고 해도 새빨간색이 나진 않았어요. 김치를 빨갛게 만들려면 최소 20kg의 고추를 갈아 넣어야 했거든요. 하지만 일본에서 들여온 고추를 많이 구하기 어려워서 알싸한 맛만 냈어요. 조선시대에는 김치를 딤채라고 불렀어요. 담근 나물이라는 뜻인 단어 침채에서 발음하기 편하게 바뀐 거예요. 실제로 조선왕조실록에 따르면 조선을 이끌던 25대 왕인 철종은 딤채가 없으면 밥을 못 먹을 정도였다고 했으니까요. 그러다가 점점 발음이 편한 김치라는 말이 널리 쓰였답니다. 지금 우리가 먹는 새빨간 김치가 온 국민의 반찬으로 자리 잡은 건 50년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우리나라는 1960년대까지만 하더라도 고구마, 감자, 가지 농사를 많이 지었거든요. 이에 고추를 미국에서 수입해야 하다 보니 고추값이 매우 비쌌어요. 하지만 1970년대 이후부터는 국내에서도 고추 농사를 지으면서 새빨간 김치가 온 국민의 사랑을 받게 됐답니다. 자, 이제 NI 코너를 살펴봅시다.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은 기사에서 바로 찾아볼 수 있어요. 예시답안과 함께 비교해보세요. 두 번째 질문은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해요. 여러분이 새로운 김치를 만든다면 어떤 재료를 써서 만들고 싶은지 그림을 그려서 어린이 조선일보 메일로 보내주세요.